안녕하세요 여러분, 싱그니처입니다. 오늘은 어디 가냐? 무려 무려 청담을 갑니다. 오늘은 청담동에 가서 피부를 한번 조져볼 생각입니다. 청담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서울 냄새 맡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 어떤 시술을 받아야 될지 모르는 저한테 딱 맞는 병원을 찾았는데요. 바로 피부 오마카세라고 <laughs> 원장님이 제 얼굴 상태를 보시고 어떤 시술이 필요한지 그렇게 맞춤으로 지금 시술을 하는 병원이 있다고 해서 지금 찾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싱그니처와 함께하는 피부 박살내기 프로젝트 시작해볼까요? Go go! 피부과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과연 어떤 시술을 받을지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아플까 안 아플까 그것도 너무 고민인데요. 원장 선생님 믿고 한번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우선은 먼저 화장을 지우고 시술 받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늘 쌩얼이니까. 어쩔 TV.
한번 다시 한번 해주시고, 네, 표정은 무표정으로 한번 하실게요. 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머리띠 빼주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팩을 하러 왔습니다. 네. 세안을 마치고 팩을 하며 상담을 기다리고 <laughs> 제 얼굴이 너무 파요. 이뻐지고는 싶은데 어떤 시술을 나에게 맞는 어떤 시술을 받아야 될지 진짜 맨날 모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거를 맞춤으로 다 해주시는 원장님이 있다 해서 상담하고 한번 예쁜 싱그니처가 한번 돼보겠습니다. I'm 30, 30대 이제 시작이니까 차근차근 관리하면서 이쁘게 한번 늙어볼게요.
가장 큰 문제는 역시 피지죠, 피지.
네. 피지.
네, 네, 유전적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아빠가 이제 피지가 좀 많으셔서 여드름 습관도 아빠랑 비슷하고 좀 이제 뭐 그런데 딸은 더 심해져요.
맞아요.
왜 그러냐면 딸은 월경이라는 걸 하기 때문에 그 주기에 따라서 피지가 늘어나잖아요.
아, 예. 네.
이렇게 붉은 혈관 노출이 되는데 이것도 피지가 있으면 염증이 계속 지속이 되는 거예요.
여기도.
예. 그러면 성중어 시작할 때 피지가 많이 늘었을 텐데 그때 좀 세안이라든가 이런 걸 잘 했었으면 더 고왔을 텐데.
아. 잘 안 씻긴 했었어요.
근데 더더군다나 이런 얼굴은 굉장히 건조해집니다. 예. 왜 피지가 많으면 건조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건조해요. 안 건조한 줄 알았어요.
근데 피지가 많으면 땀구멍을 막기 때문에, 피지가 많다면 기름이 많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물이 많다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예, 또 색소 침착도 돼 있고 혈관 확장도 돼 있고 전면적으로 피지가 박혀 있다. 이렇게 요런데 데가 다 지금 이렇게 박혀 만져보세요.
맞아요.
오돌토돌 하잖아요.
여기랑
네, 오늘 할 치료는 여러 가지 치료를 하게 될 건데, 혈관이 좀 확장되어 있어서 혈관을 좀 가늘게 만들어서 순환이 빨라지도록, 살이 증폭되도록 하는 거, 살을 늘려주는 거 굉장히 좋죠.
너무 좋아요.
솔깃하죠, 솔깃하지. 네.
아니 이게 그럼 레이저예요, 쌤?
레이저죠. 적인 문제는 뭐라 했죠? 피지.
피지.
예, 그것이 아빠를 닮아서다. 어쩔 수 없어요.
아빠.
다시 재발하지 않도록 하는 건 생활 습관도 음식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술이나 뭐 튀김 같은 거, 너무 단 거, 뭐 이런 거.
술을 너무 좋아.
좋아하는 음식, 아이고, 이렇게 또 안정도 시키고, 또 내만의 비법 있고.
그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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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맛집이라고 들었습니다, 원장님. 그래서 와가지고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네.
원장님이 제가 피지가 문제라고 하셨는데요. 그래서 지금 피지를 녹이러 다시 왔습니다. 피지를 녹이고 한번 잘 관리를 받아볼게요. 피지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처음 봐요. 우와. 와. 여기도 있어요? 와, 역시 레이저 오마카세집. Oh my god. 원장님이 함께 하시는 투어. 원장님과 함께하는 투어.
필은 뭐 붓은 탓하지 않는다.
<laughs> 저는 피부 오마카세 집에서 한번 명인에게 레이저를 받고 와보겠습니다. 뿅! 치료를 받고 나왔습니다. 좀 젊어진 것 같나요? 한동안 피지가 조금 올라올 수 있다고 했지만 우와, ES, E, E, SMS 또 받고, 와, 지금 장난 아니게 헉, 피부가 하얘진 것 같아요. 그리고 마무리 작업만 받고 가겠습니다. 뿅. 시술을 받고 나왔습니다. 이제 하루하루가 차오르고 피부가 더 좋아질 거라고 하는데요. 오늘 제가 받은 케어는 토탈 케어입니다. 뭘 받을지 고민인 사람들, 그리고 뭘 받을지 모르는 사람들이 이 병원에 와가지고 원장님이 직접 상담하시고 개인의 피부의 컨디션에 맞는 그 레이저 치료를 삥 둘러가지고 돌아가면서 레이저를 다 맞아요. 오빠, 나 그래서 피부 좀 좋아진 것 같아?
너무 좋아진 것 같아.
<laughs> 지금 생얼인데 지금 벌써부터 속광이 좀 올라오는 것 같고, 근데 나 진짜 엄청 심하잖아.
응.
하나도 안 아팠어. 사장님이 그 시술하시면서 막 엄청 친절하게 막 말도 걸어주고 스몰 토크도 좀 많이 했어.
응. 응.
전라도 광주 분이시더라고.
음.
지금 스킨로션 마무리 단계만 해주셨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빛나는 피부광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과연 제 피부는 어떻게 달라질지 기대하세요. 아니 진짜 레이저 보통 아니네. 원래 이렇게 맨날 웃으니까 약간 꼈었거든요? 오늘 화장을 한 번도 안 고쳤는데 지금 이거 보통 아니네 진짜로. 어떡하면 좋아. 어떡해. 레이저 맞는데 이유가 있고. 웬일이야. 아니 진짜 이거 화면으로 안 담기는데 이 속광이 차오른다 할까? 하루밖에 안 됐는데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지금 피부가 약간 매끈매끈해지고 이제 오돌토돌한 그런 것들이 이제 점점 다 사라졌는데요. 아니 레이저로 뭔가 그 드라마틱한 효과를 느낄 수 있을까 좀 걱정했는데, 하루하루마다 속광이 이게 수분이 차오르는 것처럼 느끼고, 저처럼 이렇게 뭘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한테는 토탈 케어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욕심이 생겼는데요. 이제 앞으로 피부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언박싱을 해볼 생각입니다. 피부과 시술 언박싱하는 싱그니처의 컨텐츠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다음에 또 찾아볼게요. 어떠한 시술을 어떠한 케어를 받을지 싱그니처와 함께 쇼쇼쇼.